오늘은 긴장성 근육의 치료에 대한 얘기인데 어, 사실 스트레칭 방법 하나만 좀 잘 배워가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긴장성 근육은 주로 우리가 땡기고 결리게 느끼는 근육들이에요. 뒷목이라든지 이렇게 다리 뒤쪽 이런 근육들이 주로 긴장성 근육에 속하는데요. 보시면은 뒷목에서부터 어깨 쪽, 이렇게 척추 따라서 그리고 허리 아래쪽, 다리 뒤쪽까지 주로 이렇게 어, 우리가 많이 땡기고 결린다고 느끼는 근육들인데, 주로 문제가 일어날 때는 이 근육들이 약해진다기보다는 주로 긴장이 되면서 문제가 일어납니다. 근육이 어, 자체가 긴장이 되기도 하고 끝부분에 뼈, 뼈에 붙는 부분이라던가 혹은 인대 부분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혹은 조금씩 상처가 나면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근육이 굳으면서 지나가는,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누르면서 그쪽 아래쪽으로 통증이나 저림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보시면은 근육은 근복과 근부착부로 되어 있는데, 근육 자체가 근육 근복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근육의 몸통 부분인데 가장 두꺼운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긴장이 되기도 하고, 이 부분이 긴장이 되면서 끝부분에 근부착부에 압력이 가해지고 또 당겨지면서 <clears throat> 점점 인대가 조금씩 조금씩 찢어지기도 하고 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끝부분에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근육 사이사이에 이렇게 작은 띠가 생겨요. 그러면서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다 이상 감각이 생기기도 합니다. 주로 이렇게 근육들이 긴장이 되고 끝부분에 염증이 생기고 혹은 신경을 누르기도 하고 이런 부위들을 통틀어서 통증 유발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은 침이나 약침 치료로 쉽게 해결이 되기도 하고 우리가 스트레칭을 또 효과적으로 잘하면은 해결이 되기도 합니다. 악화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이 아시는 것처럼 많이 썼을 때, 같은 동작을 여러 번 반복했을 때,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때, 팔이나 혹은 허리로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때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추위나 습한 기후 혹은 바이러스 감염, 주로 대표적인 게 감기죠. 감기에 감염이 돼가지고 이렇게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좀 더 이런 통증 유발점들이 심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긴장을 하게 돼도, 긴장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래도 이런 통증 유발점들이 활성화되면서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완화되는 경우는 물론 쉬시는 거죠. 휴식을 하는 거랑 따뜻하게 하신 후에 스트레칭을 하는 것과 온습포, 그리고 가볍게 스트레칭 해주시고 움직이시는 거, 그리고 효과적인 침, 약침 혹은 도침 이런 치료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스트레칭은 여러 가지를 배워보실 건데 근육에 따라서, 근육의 타입에 따라서 조금 스트레칭 방법들이 차이가 있어요. 수동적 스트레칭은 우리가 흔히 하게 되는 원래 움직일 수 있는 범위보다 조금 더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스트레칭인데, 길이를 늘려주면서 조금 인위적으로 늘려주게 되는 스트레칭을 통틀어서 수동적 스트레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폼 롤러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 밴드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맨몸으로 회전을 하실 수도 있죠.
<clears throat> 엠이티라고 해서 등척성 수축 스트레칭은 이런 스트레칭은 조금 더 응용판인데, 이렇게 근육이 많이 긴장되면서 끝부분이 인대에 염증이 생기신 분들은 이 부분을 근육을 늘리는 거는 좋은데 치료가 되긴 하는데 이 부분을 오히려 더 상처를 조금 악화시킬 수도 있어요. 늘리려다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근육을 늘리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이완시킬 수 있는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여러분 고개를 옆으로 이렇게 한번 갸우뚱 갸우뚱 해보시고 <clears throat> 좀 덜 가는 쪽이 어느 쪽인가 봐주세요. 조금 더 불편한 쪽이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간 상태에서 살짝 들어보시고 이렇게, 어, 내가 안 가는 쪽, 안 가는 쪽 손을 들어서 이렇게 꾹 눌러보실게요. 이렇게 꾹. 어, 죄송합니다. 반대편이에요. 반대편. 반대편. 안 가는 쪽 반대편 손을 들어서 이렇게 꾹, 손은 머리를 누르고 머리는 손을 누르고 안 가는 쪽에 반대편 손이에요. 반대편 손을 꾹 누르시면, 누르시고 오 초 정도, 한 원래 내가 줄 수 있는 힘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 놓고 다, 다시 한번 가보세요. 아까 안 가셨던 방향. 그러면 조금 더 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육을 딱히 이렇게 늘리지 않으면서 통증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근육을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까 제가 말, 잘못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안 가는 쪽 반대편 손으로 올-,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원래는 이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지만은 반대 방향으로 머리를 밀게 되는 거죠. 잘 인지를 해주시고, 그리고 롤핑요법은 조금 두꺼운 막대, 공 같은 걸로 이렇게 큰 근육을 일대로 밀듯이 이렇게 쭉쭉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엉덩이를 폼 롤러로 문지르실 수도 있고 공 막대기로 이렇게 큰 근육을 문지르듯이, 그 밀가루 반죽하듯이 이렇게 미시면 되는데, 이건 주로 크고, 어, 좀 넓은 근육 위주로 푸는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기시종지요법은 조금 표면에 있고 작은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인데, 이런 흉쇄유돌근 같은 근육들은 <clears throat> 은근히 스트레칭으로 잘 안 풀려요. 그런 경우에 이런 끝부분을, 근육의 끝부분과 중지 부분을 잡고 이렇게 살짝 당겨주는 거예요. 아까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이런 근육들은 이런 방법으로 인해서 또 효과적으로 푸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허혈성 압박, 이거는 <clears throat> 주로 마사지라고 알고 계시죠? 이렇게 꾹 누르는 거. <clears throat> 이렇게 근육은 꾹 누르면은 주변으로 혈류가 몰려가면서 그 누른 부위에는 혈액 순, 혈액이 좀 없게 되죠. 그러다가, 어, 잠깐 누르다가 이렇게 툭, 툭 떼면은 그 부위로 혈액이 몰리면서 근육이 긴장된 것이 풀어지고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는데, 근육은 혈액이 몰리는 순간에 조금 더 이완이 되고 또 잘 늘어나게 되고 또 힘을 잘 내게 되고 이렇게 피로감도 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처음에는 누를 때는 조금 통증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막 문지르지 말고 그냥 꾹 누른 상태로 통증이 줄어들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툭 떼보시면은 어, 근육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조금 이렇게 작은 면적보다는 크게 눌러주신 편이 좋아요. 주먹으로 누른다든지 이렇게 팔꿈치로 누른다든지 해서.
이렇게 주시는 게 좋고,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가 스트레칭을 했을 때 잘 해결이 안 되더라 그런 경우에는 침이나 약침 치료 혹은 도침 치료. 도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큰 침으로 끝이 끌, 끌처럼 되어 있는 침인데, 요거는 이제 근육이 너무 많이 딱딱하게 오래 긴장돼 있다거나 혹은 근육들이 너무 유착이 돼 있어서 서로 엉겨붙어 있어서 잘 안 떨어지는 경우 스트레칭으로도 해결이 안 되고 침으로도 심지어 잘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 이런 도침으로 해결하시면 조금 더 원활하게 좋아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근육통이 있는데 결리고 땡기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스트레칭을 해봤는데 그게 잘 해결이 안 돼요. 그러면 어디로 오시면 될까요?